철판이 이 일 센티미터짜리 철판이 박혀 있었어. 타이어가 한 사, 오 년 이상 된 것 같아. 음. 이거 엄청 따뜻해, 이 장갑. 자, 떼어드릴게요. 샌다고 나한테 뭐라 하시면 안 돼요. 위아래로 찢어졌어요.
예.
이거는 응급처치고 요거는 갈으셔야 돼요. 이렇게. 이거 한 번만 이렇게 좀 잡아주세요. 발로 타이어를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아까 철판 올라갔죠? 철, 아, 예, 예, 잘하셨어요.
칠천 원부터 버리라고 그래요.
아까 그거 빼기 힘들었는데 내가 이십 년 차 이걸 쓰는데 이렇게 편할 수가 없네.
어,
이렇게 해서 지렛대 원리로 다 뽑아내, 다 뽑아버리네, 이거.
아, 좋은 것.
직구로 중국에서 샀네. 아, 이리 좋을 수가 없어, 이거.
중국에.
칠천 원짜리 내외인데 아주 좋아, 이거. 이거 적극 추천. 찍 들어간 거 그냥 꼬투머니 물어서 아주 좋아, 이거. 됐습니다.
저희 때문에
아유, 덕분에 내가 먹고 사는데. <laughs> 이게 이런 게 모여서 천오백, 지금은 거의 이천만 원 돈이에요, 겨울에. 안중 시내 철판이 박혀가지고 바람을 넣어도 바로 주저앉아 버리더라고. 큰 소리가 나서 안전지대까지 견인했지. 그리고서 응급처치로 떼어드렸어. 오늘 일요일이거든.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. 벌써 해 떨어졌다. 이거 카이트 쬐깐한 걸로 육지에서 띄울 수 있는 건데 좀 영상 찍으면서 찍으려 했더니 벌써 해 다 떨어졌네. 에이. 아까 낮에 했어야 된 것 같아. 바람이 불잖아. 오늘 석문에서 마지막 카이트를 타실 회원님들 마지막 카이트를 타셨다는데 오뎅 국물에 뭐 다 준비되어 있더라. 아구, 마지막 카이트 겨울 구경이라도 가고는 싶었는데 아이고 팔자야. 왜 연락이 없니? 차 수리 아직 안 됐니? 다. 아, 참. 그래야 내가 이제 구경하러 다니는데.
안중은 지켜야 되겠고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